안녕하세요. 스매시 개발자입니다. 저는 이제 곧 구력 이 년이 되는 테린이입니다. 처음 테니스를 시작하면서 느꼈던 건 네이버 카페나 밴드에서 사람들이 불편하게 테니스 매칭과 양도를 하는데 뭐 이런 것들을 좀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앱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스매시는 그 생각에서 탄생된 앱입니다. 이 앱을 만들면서 가장 먼저 든 생각은 매칭 양도글들 보면 제목이랑 내용이랑 똑같은데 굳이 이걸 두 번 써야 할까? 라는 의문을 가졌고, 스매시는 버튼 몇 번만 클릭하면 제목이 자동으로 만들어지게 설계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테니스장을 쉽게 검색할 수 있게 하되 자주 가는 테니스장은 즐겨찾기로 설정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매칭 양도를 생성할 때 유저들은 즐겨찾기로 설정된 테니스장을 선택만 하면 되게 하였고요. 당연히 즐겨찾기 코트에서도 우선순위가 있을 테니 코트 순서도 이런 식으로 변경되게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는 신입 유저분들이 스매시를 다운받아 회원가입을 하실 텐데 왜 내 구력과 엔티알피를 물어보는 게 아니고 매칭하고 싶은 상대의 구력이 궁금한 거지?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앱을 기획할 때 이런 디테일을 정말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생각해보면 매칭을 할 때 내 실력이 중요한 게 아니고 같이 치고 싶은 상대의 실력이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 매칭 구할 때 랠리 같이 할 이 년 이하의 테린이를 구합니다 라고 쓰지 않았나요? 스매시는 여러분의 데이터 정보를 수집하지 않을 겁니다. 유저분들이 편하게 스매시를 이용하기 위한 질문만 하겠습니다. 유저분들이 회원가입 때 설정했던 데이터들은 유저분들이 매칭을 생성하실 때 한 번 더 클릭할 필요 없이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게 만들어 뒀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구력 이 년 이하의 사람들이랑 자주 치고, 나는 삼십 대, 사십 대 사람들이랑 자주 치고, 나는 남복을 즐겨 친다면 여러분이 매칭을 생성할 때 한 번 더 클릭할 필요도 없이 이렇게 다음 버튼만 누르시면 어느 순간 매칭이 생성되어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유저의 관점에서 이런 디테일도 놓치고 싶지 않아서 신경 썼던 부분인데요. 내가 코트비를 눌렀는데 글자 키패드로 되어 있으면 그걸 숫자로 변경하는 게 별거 아닌 일련의 행동이지만 저는 되게 불편했었습니다. 토스에서 돈을 송금할 때 그 경험이 너무 좋았고, 스매시에서도 유저 여러분들께서 그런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금액, 번호와 같은 숫자를 입력하는 곳에선 숫자 패드만 나올 수 있게 설계하였습니다. 영상에서 모두 말하진 않았지만 스매시는 이런 디테일한 것들을 고려해서 탄생한 앱입니다. 취미생활로 시작을 했고 돈을 벌려고 만든 앱이 아니다 보니 이 앱을 쓰면서 스매시에게 돈을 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이디를 바꾼다던가 익명 커뮤니티에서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쪽지를 보낼 때는 매칭볼을 구매해서 사용하셔야 하지만, 기본적으로 스매시가 추구하는 빠르고 간편한 테니스 매칭과 양도를 할 때 유저분들은 어떠한 과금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매칭할 상대에겐 메시지 버튼을 눌러서 메시지로 알아서 일정을 잡으시면 되고요. 양도를 할 땐 문자 보내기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여러분이 양수하고 싶은 코트의 정보가 자동 완성이 되어 양도자에게 전송할 수 있게 설계하였습니다. 여러분은 클릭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될 정도로 간편하게 만들었거든요. 서버비는 비싼 취미생활 시작한 제가 낼 테니 여러분들은 그냥 편하게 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부터 진행할 아이패드, 에어팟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돈을 너무 쓰다 보니 이게 돈인지 물인지 이제 가늠이 안 가기 시작했는데요. 스매시팀은 지금과 같이 테니스를 바꾸기 위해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